그러면 이거 되면 이 펜 버리세요.
그건 아니지!
그걸로 되면 이 펜 필요 없는 거잖아.
남의 팬이라고 함부로 말하지 마!
어서오세요, 슈뻘맨! 저는 영식이요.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오늘 슈뻘맨의 이제는 정말 백탄을 향해서 가고 있는 슈뻘맨의 자랑, 슈뻘맨의 메인 컨텐츠 틱톡 오늘 몇 탄이죠?
컨텐츠! 그것은 바로 재판소! 오늘은 이십오 탄입니다!
뻘둥이들이 틱톡 재판소를 좋아해주기 때문에 이십오 탄까지 달려올 수 있었고, 뻘둥이들이 응원해주는 한 백 탄까지 갈 건데 여기서 좋아요를 안 눌러주면 틱톡 재판소는 계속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계속할 수 있는 원동력 무엇이냐? 바로 좋아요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누르는데 돈 들지도 않고 힘들지도 않잖아. 뻘둥이들 좋아요 누르면 슈뻘맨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당장 좋아요 누르자!
좋아요 간다! 그러면 오늘 재판 가볼까요?
첫 번째 의뢰 영상 보시죠. 계란은 원래 둥글어서 세울 수가 없잖아.
그치? 안 서지지.
근데 거기에 소금을 조금 뿌린다고 서질까?
서질 것 같은데?
에? 서질 것 같다고?
아니, 소금이 이렇게 깔려있으니까 그게 받침대 역할이 되지 않을까?
와, 영식이 형 진짜 심각하네. <laughs> 계란에 비해서 소금은 엄청나게 작단 말이야. 근데 그 소금을 좀 깔아줬다고 계란이 안 굴러간다고? 계란은 소금의 몇천 배나 크다고.
동욱아, 옛날에 그런 말이 있잖아. 티끌 모아 태산. 작은 소금들이 모여서 받침대 역할을 해줌으로써 계란이 설 수 있는 거지.
이러니까 틱톡 재판소가 필요하지. 바로 실험 시작해보자고. 자, 여기 계란과 소금 준비되어 있어요. 자, 영상과 동일하게 소금을 조금 깔아줍니다. 이렇게. 자, 요 정도. 그리고 이제 계란을 세울 건데 계란이 원래 안 선다는 걸 일단 보여드릴게요. 과연 스스로 설 수 있을 것인가?
과연? 와, 바로 쓰러져, 바로.
이게 중심을 아무리 잡으려고 해도 이게 어 이게 안 되네.
오,
이게 절대 안 돼, 절대.
안 서지지, 그냥은.
근데 이걸 소금 위에 올려놓으면 선다고? No no no, 절대 안 되죠.
바로 올려보세요.
열심히 올릴 것도 없습니다. 왜냐면 안 될 거기 때문이죠. 자, 갑니다. 자, 자, 놔볼게요.
과연?
삼, 이, 일, 짜잔.
오! 오! 오, 계란! 이것 봐, 이것 봐!
아, 이게, 잠깐만. 이게, 이거 실화야?
섰어, 섰어. 잠깐만. 자, 삼백육십 도 보여드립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아, 잠깐만. 말도 안 돼.
이거 봐, 이거 봐. 계란이 섰잖아, 지금 스스로! 이것 봐! 작은 소금들이 모여 받침대 역할을 해준다니까? 내가 뭐라 했어? 너 놀랄 거라 했지?
근데 나 안 놀랐어.
예.
아니 이게 튼튼하다니까? 봐봐. 우와, 쳐도 안 쓰러져.
야! 야, 안 쓰러지네.
오! 제대로 쓴 거야 진짜.
그러면 여기서 슈퍼맨의 도전! 이 위에 소금을 얹이고 하나 더 올릴 수 있을지.
계란 하나 더 얹기기?
이거는 실험과 별개로 궁금증 해소야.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보자 이거.
일단 계란이 소금 위에 서는 건 사실 확인된 거고, 추가 실험입니다.
그쵸?
자, 아까처럼 계란이 잘 세워져 있고 그 위에 소금을 뿌려줍니다. 여기에 이 계란 하나 올리면 슈퍼맨 레전드 인정?
이건 인정.
불가능은 없다. 도전! 자, 갑니다.
이 균형 감각이 좋아야지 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 아 살짝 될 뻔했는데 한 번만 더 해볼게.
어!
아, 안 된다 이거.
안 돼, 안 돼. 계란 이 단 쌓기는 안 된다.
이거는 실력 좋은 사람은 될 것 같은데 동욱이 형이 <laughs> 슈퍼맨 클래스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안 되네요. 미안합니다.
그래도 우리 실험은 성공했잖아.
오케이, 재판 내리겠습니다. 소금 위에 계란을 올리면 세울 수 있다? 사실 확인. 영식이 형 무시해서 미안.
내가 된다 했지?
자, 다음 의뢰 영상 보시죠. 아, 이거는 내가 진짜 장담할 수 있다.
뭐, 돼, 안 돼?
안 돼요!
이거 안 된다고?
아니, 물이 안 끓고 있는 걸 뻔히 보여줬는데 연필 넣는다고 그게 끓겠어? 당연히 안 끓지.
동욱이 형 이걸 못 봤네.
뭘 못 봐?
그 물컵을 전자레인지에 넣었다 뺀 거야.
그것까지 다 봤어. 근데 물이 끓으려면 불을 더 세게 해서 열을 가해야지 끓지. 불도 없는 상태에서 연필 하나 넣는다 그게 보라락 끓으면 이거 진짜 말이 안 돼. 이거 진짜 보고도 못 믿을 것 같아.
영식이 형이 공대를 나왔기 때문에 이게 되는 거 알고 있어. 무슨 원리냐? 일단 전자레인지에 물이 끓어 있잖아. 그 상태로 연필을 넣게 되면 연필의 그 심, 흑심이 그 전자파가 있는 물에 들어가면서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 거지.
아 진짜, 아 진짜 웃음이 안 멈추네. 공대생이면 다냐? 너 공대 다시 가라.
비웃지 말고 바로 실험해보자.
자, 이번 준비물은 좀 무거워요. 짠! 짜잔!
야, 전자레인지를 통째로 가져왔습니다.
자, 여기 전자레인지 준비됐고 여기 물컵과 물 그리고 연필까지.
오케이, 다 준비됐습니다.
간단해요. 여기에 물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아, 이거 수돗물이냐? <laughs> 이거 수돗물이야?
<laughs> 선물이야.
아! 아! 왜 여기 수돗물을 아, 아, 아!
다리수라 괜찮아, 동욱아.
자, 영상처럼 전자레인지 안에 물이 든 컵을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문 닫아주고 한 삼 분 정도만 하면 물이 끓는다고 하더라고. 시작!
오, 시간 가고 있고요. 전자레인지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삼 분 뒤에 봅시다. 뿅!
A few moments later.
야, 십 초 남았어, 십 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자, 이제 중요해요. 꺼낸 다음에 바로 넣을 거니까 잘 찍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 자, 열고, 자, 컵 꺼내주고, 과연 연필 넣었을 때 끓는지 바로 넣어봅니다. 삼, 이, 일. 와! 와! 야, 뭐야, 이거 뭐야?
오! 오! 와!
바, 방금 뭐였어?
봤어, 봤어! 되잖아! 이거 되잖아! 기뻐 보여, 기뻐 지금?
지금도 끓는데 처음 넣었을 때 거의 용암 폭발하듯이 끓었는데? 와! 야, 뭐야?
저거 막 된다니까! 이게 공대의 클래스야, 동욱아!
이게 된다고? 이게 된다고?
이게 과학이야, 동욱아, 어?
인정. 영식이 형, 너가 맞았다. 근데 하나 말씀드릴게, 이거 해보니까 물이 뜨거워서 다칠 수 있으니까 어린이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따라하기 금지!
자, 그러면 바로 재판 내리겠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물을 데운 후에 연필을 넣으면 콸콸콸 끓는다? 사실 확인. 근데 잠깐만, 이거 근데 아까 너가 말한 원리 때문에 끓는 거야?
왜, 왜? 그 원리는 있잖아. 과학 선생님한테 여쭤봐야지. 나는 정확히는 몰라, 사실.
그 영식이 형이 말한 게 사실이 아닐 수도 있는 거네.
정확한 사실은 학교 가서 과학 선생님께 여쭤보기.
아니면 슈뻘맨 과학책이 나온다거나. 자, 그러면 다음 의뢰 영상 보시죠. 진짜 이것만큼은 당당하게 말할 수 있다. 동욱이 형이 첫 번째, 두 번째 다 틀려가지고 지금 살짝 초라해져 있는데 이걸로 승기 잡을 거야. 무조건 안 됩니다.
안 된다고.
동욱이 형이 갤럭시 노트 쓰는 사람으로서 이건 용납 못해. 절대 안 돼, 절대!
갤럭시 노트만 쓰는 사람이 왜 이걸 모릅니까?
이 갤럭시 노트는요, 갤럭시 펜만 인식한다고. 그러니까 이 펜으로만 쓸 수가 있는 거야. 잘 봐. 여기 슈뻘맨 이렇게 펜만 인식하는 거야. 여기 사인도 한번 해봐.
이렇게. 근데 면봉에 뭐 쿠킹 호일을 싸가지고 물을 찍으면 된다? 갤럭시 노트 펜에 대한 모독입니다.
뭐가? 그럼 펜을 잃어버린 사람은 어떡해? 그런 위급 상황에 쓸 수 있는 게 바로 면봉 호일펜이야. 그것만 있으면 이 펜을 대체해서 쓸 수 있다고.
이거 되면 동욱이 형 살짝 서운합니다. 왜냐면 난 이 펜이 되게 특별하다 생각했거든.
그러면 이거 되면 이 펜 버리세요.
아니 왜? 그건 아니지!
그걸로 되면 이 펜 필요 없는 거잖아.
남의 펜이라고 함부로 말하지 마! 이 펜은 내 친구야. 절대 버릴 수 없어.
바로 해보자고.
자, 여기 쿠킹 호일과 면봉 그리고 물까지. 자, 실험하기 앞서 일단 기본 면봉으로 되는지 한번 보자고. 아까 보셨듯이 펜으로 하면 잘 써집니다. 근데 여기 면봉으로 하면 안 써져.
오, 안 써지네, 면봉으로는.
그러니까 이게 손으로 해도 안 써져요.
오.
이 노트는 이 진짜 이 펜만 인식하는 거야. 이거 봐.
오케이, 그냥 면봉으로는 안 됩니다.
근데 여기에 영상처럼 면봉에 호일을 감아준 다음에 물을 묻히면 과연 될지 바로 실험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호일을 면봉에 감아줍니다. 자, 이렇게 잘 감아줬어요. 자, 여기에 이제 물을 찍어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물 찍어줘요. 붕덩 붕덩. 자, 충분히 찍어줬죠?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에 글을 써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과연? 어.
아이고, 이거 보세요. 이게 뭐죠? 이거, 이거 봐봐. 안 써지잖아.
아, 이거 물이 부족해서 그러네. 물을 많이 묻혀야 돼.
잘 봐, 영식아. 물 듬뿍 다시 묻히고 바로 써볼게요. 자, 갑니다. 아이고, 됩니까? 지금 물 보이지, 이거 위에. 되냐고요? 돼요, 안 돼요, 영식씨?
안 되네.
이거 핸드폰이 고장난 거 아니냐고요? 펜은 되는지 다시 한번 확인 들어갑니다. 자, 보세요. 아이고, 잘 써지네요.
아, 펜으로는 잘 되는구나.
자, 이렇게 잘 써지잖아.
역시 이래서 기술이 대단한 거야. <laughs>
내가 말했잖아. 갤럭시 노트 동욱이 형의 최애 핸드폰. 참고로 이거 삼성 광고 아닙니다. 재판 내리겠습니다. 면봉에 쿠킹 호일을 감싼 후에 물을 묻히면 갤럭시 노트에 써진다? 사실 아님.
삼성 짱!
광고 아님. 자, 그러면 마지막 의뢰 영상 보시죠.
아, 진짜 이거는 나름 포켓몬 카드 많이 한 권위자로서 정말 불쾌합니다.
알고 있지 너도 동우가 이거?
당연하지. 내가 여기에 속을 것 같아?
아니, 속을 것 같다니? 안 된다고 할 거 아니지?
영식아, 우리가 지금 깐 포켓몬 카드만 해도 거의 천장이 다 돼. 근데 깠는데 메타몽이 나온다는 거는 정말 듣도 보도 못했어. 아마 좀 주작일 거야. 기본 메타몽에 뭔가 씌운 거야. 여기 속으면 안 돼.
저기요, 이건 조작이 아니고 그 특별 카드가 만들어진 거야. 너 포켓몬 카드깡에 댓글 안 봤지?
포켓몬 카드깡 댓글?
거기 댓글에 보면 비버니 카드를 까면 그 안에 메타몽이 숨어있다고 엄청 댓글 달렸어.
내가 그거 다 까면서 만져봤는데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
이것 봐, 우리 동욱이 형은 직접 봐야지 믿어요, 봐야지.
그러면 그 포켓몬 카드 깡한 거 카드 내가 갖고 올게.
어, 가져와봐.
자, 지금까지 슈뻘맨이 포켓몬 카드 깡한 거 다 여기 있거든요? 짜잔.
와, 카드 엄청 많이 있어.
이렇게나 많아요. 여기서 비버니를 찾으면 된다는 거잖아.
그치 그치.
근데 야, 이거 너무 많은데?
좀 많긴 하네.
아니, 이거 많아도 너무 많은데? 여기서 비버니를 다 찾아야 된다고?
슈뻘맨의 노동타임 오랜만에 해보자고.
바로 노동타임. Let's go!
Let's go!
A few moments later.
와, 역시 카드가 많아서 그런지 비버니가 많네.
몇 장이야, 몇 장?
이거 봐. 짜잔!
와, 이게 몇 장이야, 비버니?
비버니가 무려 여섯 장.
여섯 장이나 있네.
근데 이 평범한 비버니를 벗기면 메타몽이 나온다고?
그래, 진짜라니까?
바로 실험 들어갑니다. 자, 비버니 확실히 맞죠?
어, 비버니 맞고.
자, 영상 보면 요 끝을 살살살살 손톱으로 뜯어서 벗기더라고. 이거 완전 딱 붙어서 잘 안 뜯겨. 어, 살짝 벗겨졌어.
오, 나온다, 나온다, 메타몽!
자, 지금 살짝 분리된 거 보이시죠?
오, 분리됐고.
자, 이걸 뜯으면 메타몽이 나온다는 거지.
그치, 그치.
나도 메타몽 카드 보고 싶긴 하다. 자, 해볼게. 과연 진실일지 갑니다. 자, 자. 에? 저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메타몽 없는데? 아니 이거 메타몽커녕 종이처럼 찢어지잖아.
아니, 저거 뻘둥이들이 비버니 뒤에 메타몽 있다고 했는데? 이거, 이거 뭐야?
어, 확실히 비번이 있고 뜯었는데 안에는
아!
아무것도 없어.
이거 뭐야?
영식아, 잘 봐. 이게 현실입니다. 영식아, 그러게 아는 척을 왜 이렇게 했어? 내가 이거를 맞췄다. <laughs> 이게 동욱이야. 클래스. 마지막에 이긴 사람이 진짜 승리자라고. 바로 재판 내리기 하고.
잠깐!
왜 잠깐이야?
그러면 내기 한번 하실까?
무슨 내기?
포켓몬 카드를 깠는데 메타몽이 나온다 안 나온다 내기. 나는 나온다에 걸게.
영식이 형 기억 상실증 걸렸어? 방금 봤잖아. 메타몽 안 나오는 거.
그러면은 내기를 받으시던가.
<laughs> 이거 내가 이길 게 뻔한데 당연히 하지. 야, 벌칙 뭘로 할래?
물싸대기 맞기 어떠실까요?
콜! 그러면 바로 물싸대기 맞으러 가자, 영식아.
잠깐! 진짜 실험은 지금부터지.
아니 뭘 진짜 실험이야. 여기 실험했잖아.
너가 그 실험 영상을 제대로 안 봤지? 그 영상에 보면 메타몽으로 변하는 카드는 왼쪽 구석에 메타몽이 그려져 있어.
왼쪽 구석에? 여기 말하는 거야?
그치?
여긴 아무것도 없는데?
당연하지. 이 카드는 메타몽 카드가 아니거든. 내가 그래서 그 메타몽 카드를 가져왔다. 바로 이 카드야!
어? 페이검? 뭐야, 비버니가 아닌 페이검?
비버니는 페이크고 페이검의 왼쪽 구석을 보십시오.
어! 야 뭐야 이거! 메타몽 표시다!
보이지 메타몽?
그러면 이 메타몽 표시가 있는 페이검 카드를 벗기면 진짜 메타몽 카드가 나온다고?
까면 바로 메타몽이 나와요. 그러면 바로 불사대기 맞으면 되는 거야.
아 잠깐만 잠깐만.
영식형의 큰 그림.
아 내가 왜 그 영상의 구석을 못 봤지? 아직 진 거 아니야. 기죽지 마, 동욱아.
너에게 깔 기회를 줄게.
근데 확실히 살짝 두꺼운 거 같기도 하고.
두께부터가 달라. 두께부터가.
에이 설마 메타몽이 나오겠어? 자, 조심스럽게 아까처럼 까보겠습니다. 야, 이 정도 떼졌어.
오, 그렇네. 벌어졌어, 벌어졌어. 이제 벗기면 돼.
자, 바로 뜯어볼게요. 갑니다. 아! 오! 아! 아! 야, 뭐야!
메타몽!
야, 잠깐만!
메타몽!
야, 뭐야! 야, 잠깐만! 페이검 뒤에 메타몽이 있다고, 진짜로?
나온다, 나온다! 열어봐, 열어봐!
에? 에? 메타몽! 진짜야! 야, 소름 돋는 거 봐! 야, 야! 이 말이, 말이 안 돼! 메타몽이 진짜 나온다고, 메타몽이! 야, 이거 봐!
메타몽!
아니, 진짜 메타몽인데? 이거 봐, 이거 붙어있는 거 지금 뜯기고 있는 거 보여?
와.
그 여기가 스티커처럼 끈적끈적해. 자, 마저 뜯어볼게요. 자, 나왔다!
와! 메타몽 등장! <laughs>
진짜 이게 페이크였어, 이 페이검은.
자, 페이검 왼쪽 밑에 메타몽 표시가 있죠? 이 카드는 이렇게 변합니다.
이거는 동욱이 형의 완패다. 자, 그러면 재판 내리겠습니다. 포켓몬 카드 밑에 메타몽 표시가 있는 카드를 까면 실제로 메타몽 카드가 나온다? 사실 확인. 메타몽, 너 좀 제법인데?
이게 메타몽의 엄청난 스킬.
야, 오늘 틱톡재판소 진짜 재밌었다. 그러면 다음에 아따 앙까가 재밌는 뻘짓으로 돌아올지 다음 뻘짓에 만날까요? 안녕.
안따.
지금 안녕을 못하지 동호가. 아직 영상이 안 끝났거든. 아까 물싸대기 내기한 거 기억나지?
아니? 기억 안 나는데? 야, 벌칙 뭘로 할래?
물싸대기 맞기 어떠실까요?
콜! 아, 영식이 형 함정수사에 제대로 당했네. 웬 물싸대기야. 난 오늘 물싸대기 맞을 거 상상도 안 했어.
동호가, 내가 지금까지 상상하고 맞은 줄 알아? 오늘은 너 차례야!
아, 물싸대기 오랜만에 맞네요.
자, 그러면 구호 외치고 시원하게 맞아봅시다.
자, 갑니다. 슈뻘맨이요. 영화야! 영화야!
이 맛이구나! 이 맛이구나!
야, 영원에 왜 때려? 영원 하나까지 하고 때려야지. 아, 코에 다 들어갔어, 코에. 너 허영지 다음 틱톡재판소 때 각오해!